오늘은 11월 셋째 주일이고 창조절 11번째 주일, 그리고 11월 셋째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특별히 금년은 하나님께 무엇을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 찾기가 쉽지 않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겨운 세월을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잃지 않는 그러한 은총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주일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절망하지 않고 그 안에 소망을 간직하며 살 수 있는 믿음, 신앙의 자산은 과연 뭘까요? 기도와 간구입니다. 풍성한 추수만 감사할 것이 아니고 힘겹고 잘 안 되는 상황에서도 감사를 찾을 수 있을 때에 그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는 줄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모든 교우님들에게도 그러한 은총으로 말미암아 다른 모든 문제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안 좋은 상황도 다 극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과학기술혁명 STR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기술혁명은 우리에게 많은 정보와 메타 지식, 그리고 수많은 정보와 문제 제기를 해줍니다. 어떻게 하면은 문제가 해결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 과학기술혁명이 가지고 있는 위대한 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STR 과학기술혁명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정답이 되지는 못합니다. 정답을 찾고 있지만 정답에서 항상 빗나가 있고 빗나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정보가 나오고 문제 제기가 나오고 논쟁도 나오고 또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해결책은 과학기술혁명 시대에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 안에 거하시고 믿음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고백을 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서는 것입니다. 오늘 이모뉴 어린이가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이사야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요. 힘들고 어려운 때 바벨론 포로기 상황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을 것이다. 그 새 힘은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그 마음을 갖는 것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얘기죠. 누가복음 18장, 누가의 기록이기도 한데 주님의 말씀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로 고난과 역경 중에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않을 때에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16절에 나와 있는 말씀은 사도 요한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이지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우리의, 여러분의 목자가 되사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상하지도 아니하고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여러분들을 눈에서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다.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승리가 있고 하나님이 그 모든 눈물을 씻겨 주실 것이다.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 모든 교우님들에게 주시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받습니다. 이 말씀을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추수감사절 우리들에게 주신 믿음의 자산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이 말씀으로 우리가 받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를 앙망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2020년이 코로나19의 해라고 한다면 코로나19 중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은혜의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다 해서 앙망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보게 되면은 카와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카와는 기다리고 기대하다, 바라다, 소망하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없으니까 기다리고 기대하는 것이요, 성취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바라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소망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 영광보다 나의 업적과 성취를 자랑했고 교회도 물욕과 명예에 집착할 때가 많았습니다. 나 스스로 우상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도 못했고 사람 앞에 차별을 극복하지도 못했습니다. 율법과 전통에 얽매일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소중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감사할 것을 찾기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 된 것은 아닐까요? 인간에게 온전한 기쁨, 완전한 기쁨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엄밀히 말하면 기쁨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전북 여산 출신의 학자이기도 하고 조선 선조 때의 8대 문장가라고 알려진 송익필이라고 하는 분이 자신의 저서 구봉집이라고 하는 책에서 족부족이라고 하는 그 글을 썼습니다. 우리말로 풀이하면은 족함과 부족함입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군자는 항상 스스로 족하며 소인은 늘 족하지 아니한가. 제목만 봐도 금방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부족하지만 만족함이 있으면 늘 남음이 있고, 족한데 부족하다 생각하면 언제나 부족하네. 즐거움이 넉넉함에 있으면 좋지 않은 것이 없지만 근심이 부족함에 있으면 언제 만족할 수 있을까? 내 나이 일흔, 남들이 부족하다고 해도 나는 족하네. 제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늘도 나를 보고 족하다고 하겠네. 천하의 모든 근심은 족함을 알지 못함에 있네. 빌립보서 4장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 사도 바울이 자족하는 신앙, 자족하는 믿음을 이야기했는데 그 내용과 내용적으로 똑같은 내용이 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조선시대 송익필이라고 하는 그 문장에서 나오고 있고, 그 안에 맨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도 날 보고 족하다고 하겠네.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이 문장은 우리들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분을 더 소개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인물인데요. 18세기 조선의 실학자이기도 했고 한때는 혹시 이분이 크리스찬 아닌가? 이런 오해를 사기도 했고 논란이 되기도 했던 다산초당 정약용 선생에 관한 글입니다. 자신의 이 6가지 기쁨을 문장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그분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내용인데요. 중머리였기 때문에 망건 쓰지 않는 거 감사합니다. 이가 빠져 없기 때문에 치통 근심이 없어 감사합니다. 눈이 나빠져서 책을 볼 수가 없지만 강산 풍광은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귀가 어두워져서 세세한 일에 신경 쓰지 않고 모든 사람들 앞에 어른 노릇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빨리 말했지만은 다 이해가 되시는 그러한 내용이죠. 이 말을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기쁨이 없는 만큼 기쁨이 만들어지고 감사가 없는 만큼 감사할 것이 많아진다는 말입니다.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진정한 기쁨과 감사가 무엇이냐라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송익필, 정약용 모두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들은 진정 기쁨과 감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문장이 아닐까요?
이사야는 그러한 점을 분명하게 직시하면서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사야 40장 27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어찌하여 너는 너의 상황 가운데에 너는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너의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바벨론 포로기니까 어렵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사람도 믿을 수가 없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사라지고 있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고 하느냐? 우리의 길은 바벨론의 태양의 아들 전쟁의 신 마르둑에 있지 않고 땅끝까지 이르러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으니 이러한 상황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며 찬양하라. 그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상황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수호신 그리고 전쟁의 신 마르둑을 바라보았다고 한다면은 아마 그들은 영원히 바벨론의 백성이 되었을 것이고 구원도 소망도 희망도 다 잃어버렸을 것입니다마는 그들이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힘들었지만 어려웠지만 상황은 정반대이긴 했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며 낙심치 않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 힘을 주셨고 그들은 결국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야말로 구원과 해방의 은총을 입는 백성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코로나19 상황에 코로나19는 신앙심으로도 막을 수 없다는 말이 한때 유행했습니다. 아마 못 들으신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실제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도중에 집단 감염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말이 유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러한 대목이었어요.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문제죠. 우리가 문제입니다. 우리가 조심치 않고 우리가 서로 섬기지 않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우리가 정말 답답한 그동안의 10개월입니다. 10개월 동안 지내왔죠. 너무나도 힘들고 대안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도 믿지 못하고 사람을 믿지 못하니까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는 그 시간이 금년 3월부터 오늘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교우님들도 지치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사실은 지칠 때가 있었습니다. 지치기도 하지요.
이 모든 상황이 다 힘들고 어려워지니까 점점 점점 신뢰감이 사라지게 되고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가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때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알지 못하느냐, 어찌하여 듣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너희 속에 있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이사야의 말씀이기도 하고요. 오늘 두 번째로 주시는 누가복음 18장 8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도 이렇게 인자가 올 때에 과연 그 믿음이 있겠느냐, 이 말씀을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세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서 사실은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한다고 그랬습니다. 한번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한다. 이거 사람이지만 사람이 아닌 거예요. 어? 소위 말해서 이건 미친 거예요. 미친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재판관으로 있고 재판관은 권력자예요. 힘없는 한 여인이 자신의 문제를 송사했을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는커녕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 있는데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가 매일 가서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감당을 할 때에 이 재판장이 생각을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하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재판관의 돌이킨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은 이 여인, 힘없는 여인의 이 믿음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상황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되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한 사람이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도 아니고 한 국가가 잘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첩첩산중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고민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정말 불가능의 시대고 요한계시록적인 표현으로 보게 되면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와 똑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앞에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낙심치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러한 때 오늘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은 이 모든 것은 다 주님께서 아신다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의 눈물을 씻겨주신다, 이 말씀을 분명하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추수감사 주일에 우리가 1년 동안 많은 소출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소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 다해 드리는 것이고, 이 소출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이 소농공상 다 포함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이고, 또 가장 중요하게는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고, 더 본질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릴 수 없는 그러한 가운데에서 드린다고 하는 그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역사의 맨 마지막 종결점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가 드려지시고 그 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도, 개인적인 문제도, 국가적인 문제도, 세계적인 문제도 다 해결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새 힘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새 힘 주신다의 이 히브리어는 할라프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할라프의 뜻은 나아가다, 꿰뚫다, 변경하다, 바꾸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불가능 중에도 나가게 하시고 꿰뚫게 하시고 변경하여 바꾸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사야 40장 28절 이사야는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곤비치도 피곤치도 아니할 것을 너희는 왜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왜 듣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는데 왜 그거를 알지도 못하고 왜 그거를 듣지도 못하느냐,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장이 한 말을 예수님은 분명하게 들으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재판장의 이야기를 우리가 반대로 들어보라는 얘기입니다. 재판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 우리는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매일같이 힘겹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 힘겹게 하는 그 재판장은 그 마음속에 엄청나게 많은 압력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은 늘 나를 괴롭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는 역사가 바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언제냐? 그런 재판관의 마음이 변동되고 있을 바로 그때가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 순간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지금 가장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 순간에 지금 정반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이고 진행되고 있고 조금만 더 지나면 그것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루어진 것도 도적같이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가능이지만 주님 생각은 불가능성의 동전의 양면, 가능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되고 안 되고는 인간의 생각일 뿐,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으로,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안 되는 것으로 바뀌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우리가 낙심치 않고 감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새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힘이 아닙니다. 이사야 28절에 보게 되면은 인간은 알지 못한다. 이사야가 백성들에게 이 꾸중하면서 책망하면서 한 얘기예요. 새 힘은 일상 논리 기존 질서를 뛰어넘어 역사를 만드는 신비한 능력입니다. 대부분 코로나19 전문가들이 백신이 나와도 내년 후반쯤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이 들었던 정보지요. 예측대로 되면 좋겠지만은 그것도 모든 조건이 잘 맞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백신에 하자가 있으면 불가능하죠. 백신은 문제가 없지만 변종 바이러스가 또 생기면은 이 백신은 아무런 효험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방역을 잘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해결이 돼야 돼요. 우리나라 해결해도 한 달만 지나면 또 들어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도 나름대로 이거를 잘 정리해 나가고 있는데 여러 가지 재력과 이 힘이 없는 나라들은 치료비가 없어서 해결하지를 못해요. 그들까지도 일일이 찾아서 억지로 주사를 맞히고 백신을 투여해서 완전히 종식을 시켜야만 사실은 우리도 안전한 겁니다. 백신이 나와도 과연 그때가 오겠느냐라고 우리가 상상을 해본다면 그게 과연 가능할까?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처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요. 그럼에도 모든 사람이 하나 되어 협력하지 않으면, 아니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협력할 마음을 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믿음으로 낙심치 않고 기도하고 섬기지 않으면 이 코로나19의 이 해결은 가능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고 말씀대로 실천하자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의 주어진 모든 객관적인 상황은 과학이고 그 과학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제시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해결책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이 뭐냐? 오늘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는 새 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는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유럽의 흑사병 페스트의 이 종식은 300년이 걸렸습니다. 완전 종결된 것은 종교개혁 시대의 믿음이었습니다. 해결하는 듯 했지만 또 창궐하고, 되는 듯 했지만 또 창궐하고, 반복적인 그러한 가운데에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 코로나도 2019년에 시작이 됐지만은 20년에 코로나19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내년도에 종식될 거라고 하는 생각은 우리의 그 과대한 어떤 희망사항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유럽의 페스트가 300년 걸렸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내년도에 해결될 거라고 하는 생각은 과도한 상상인 거죠. 그러한 가운데에 그것을 맨 마지막에 종식시켰던 그 기점이 뭐냐? 그거는 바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새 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섬기고 서로 돌보고 살필 때에 그때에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때에 성도의 역할이 있고 그때에 교회의 역할이 있고 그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14절 이하를 보게 되면은 사도 요한은 이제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누구냐? 그거는 주님만이 아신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많이 보고 있는 본문 말씀이기도 하죠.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살아나고는 자는 어린 양의 피에 희게 된 자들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섬기는 사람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희게 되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거죠. 15절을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하나님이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믿음을 가지고 섬기고 기도하며 낙심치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장막을 치신다고 얘기했습니다. 16절 그들이 다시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온에도 상하지도 아니하리라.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코로나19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방심하고 오만하고 할 때에 들어오는 거지, 조심하고 섬기고 살피는 사람에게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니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한 겁니다. 그거는. 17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살아남아 주님이 씻겨주시는 이 눈물을 맞이할 사람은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가운데 새 힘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인 줄로 믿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힘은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시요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의 장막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은 눈물로 씨 뿌리며 꿈을 이루는 성도들의 눈물을 씻겨주십니다. 금년 주제이기도 합니다.
본문으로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시편 65편 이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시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65편 1절입니다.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의 날을 이겨 싸우니 우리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예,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추수감사절에 여호와를 앙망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시다. 코로나19 중에 새 힘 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시다. 감사함으로 개인, 가정, 직장, 기업 위에 하나님의 역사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공물을 드렸고 또한 여러 일터에서 1년 동안의 모든 소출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렸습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게 하심도 감사하며 새 힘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나이다. 이 감사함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에 그야말로 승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